자, 412번이야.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부등식 얘를 성립하도록 하는 12i 자연수 a, b의 순서쌍 a, b의 개수를 물어보지. 그럼 쟤를 항상 만족한대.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x의 제곱 마이너스 2a의 xy 더하기 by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만족한다는 거지. 그러면 어떤 xy를 넣어도 얘를 항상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야. 맞지? 어떤 xy를 넣어도 항상 성립하네? 그럼 뭐 이러한 얘를 만족하는 xy라고 하는 건 항상 존재해. 맞지? 즉 뭐냐면 얘를 x에 관한 식으로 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a의 y의 x 더하기 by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은 얘가 항상 존재한다고. 그러면 얘를 x에 관한 식으로 봐버리면 그냥 2차 부등식인 거야. 맞지? 그럼 2차 부등식 이러한 뭐 x가 항상 존재한다고 하는 건 뭐 2차식은 붕 떠 있거나, 맞지? 한 점에서 만나거나, 맞지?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항상 0보다 크려면 언제가 돼? 얘거나 얘지. 즉 붕 떠 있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판별식 d가 0인 경우도 가능하지. 왜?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따라서 얘의 판별식 d라고 하는 아이가 뭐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됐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따라서 판별식 d를 계산해보자. D라고 하는 건 맞지? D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 판별 짝수니까 b' 해버리면 되지. B'의 마이너스 b'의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c 해버리면 얼마? 1 곱하기 by의 제곱 맞지? 그래서 b 짝수니까 b' 제곱 마이너스 ac를 해버리고 얘는 a 제곱에 y의 제곱 마이너스 by의 제곱에 y제곱 y제곱 같네. 그럼 y제곱을 묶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b지. 따라서 이 판별식 d가 뭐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고. 그러면 그러한 xy가 항상 존재하는 거지. 자, 그러면 뭐 우리가 y제곱이라고 하는 게 항상 뭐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맞지? 따라서 우리 뭐 a제곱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얘를 정리해버리면 a제곱이 어디? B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맞지? 아, 이제 ab에 관한 식을 뽑아냈다. 얘를 만족하는 뭐를 찾으라고? 12i 자연수 ab의 순서쌍을 찾으라고. 맞지? 자, 그럼 제곱하니까 수가 커질 거 아니야? 그럼 a 기준으로 한번 볼게. A가 1, 자연수니까 1부터 쭉 가면 되겠지? A가 1이면 1의 제곱이 보다 큰 b잖아. 그럼 1의 제곱은 1이잖아. 그럼 1보다 큰 뭐야? 수를 쭉 적어버리면 되겠지. B가 될 수 있는 게 1, 2, 3 쭉 가서 12 하니까 10까지 가능하겠지. 그럼 뭐가 돼? 순서상 1, 1부터 1,2 쭉 가서 얼마? 1,10이니까 총 몇 개야? 여기는 10개. 자, 그 다음 A가 2인 경우야. 2는 2의 제곱은 4지. 따라서 4보다 B가 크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될 수 있는 게 B라고 하는 게 4, 5, 6 쭉 가서 10까지라고. 맞지? 그럼 어디? 2,4와 2,5 쭉 가서 2,10까지지. 그래서 4, 5, 6, 7, 8, 9, 10 해서 총 7개야. 맞지? 총 7개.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A가 3인 경우. 왜냐면 3을 제곱해버리면 9거든. 그래서 9니까 4제곱하면 벌써 10 넘어가 버리잖아. 그래서 얘가 B가 되니까 B라고 하는 게 될 수 있는 게 9하고 10 두 가지밖에 없네. 맞지? 3, 3, 뭐 9하고 그 다음 3, 10 이렇게 뭐 두 개라고. 두 개. 그래서 순서상 다 찾았지. 뭐 10개 따라서 우리 뭐 10개 더하기 7개 더하기 2개가 총 순서쌍의 개수일 거고 총 뭐 19개네. 순서쌍의 개수는. 따라서 A, B의 순서쌍의 개수는 뭐 몇 개라고? 19개. 됐나? 끝.